오늘 제가 소개 차량은 코란도 스포츠 디젤 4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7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5년 11월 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11만 6천키로 주행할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 색상에 뒤에 탑에 보시면은 이렇게 안전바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접이식 두께, 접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각 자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 이열 시트도 양호하고요. 이쪽도 시우드 상태도 깨끗합니다. 핸들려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11만 6천 키로 주행했고요. 미션은 오토 차량입니다. 전자식 인도 들어가고 이렇게 사이드 미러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있습니다. 네, 양쪽 열선 시트 있고 2륜 4륜 조절기 CD 기능 있습니다. 하이패스 눈미러 달려 있고요. 뒤에 적재함 상태고 타이어 실 상태고 엔진룸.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5년 11월 달최종일이고 주행거리 116,000km고요. 침수 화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운전석 쪽에앞 휀다하고 앞문자 이렇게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상태 보시면 은 언동기, 변속기, 양화구울류냉각수등이 없고요. 변속기, 동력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례입니다 코란도스포츠 디젤 4륜입니다. 판매가 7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 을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알부하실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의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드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토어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